네, 향이 일단 약간 그 사과 향이 약간 베이스?
음. 오, 은은한, 어.
어, 베이스로 약간 깔리면서 거기에서 인위적인 거는 싹 뺀 그런 향이에요.
음. 음, 맞아. 인공향이 없어서 음, 왜 샤워하고 나오면 뭔가 욕실에 되게 막 향기로 가득 찰 것 같은, <gasps> 욕실에 막 꽃이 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
인공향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저기 하나 더 남잖아요. 두 개나 남았네요. <laughs> 어, 그러면 일단 트리트먼트 가고 마지막에 우리 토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토닉으로 가요. 음. 우리 잠깐 머리를 정돈을 하고 갈게요.
네.
<laughs>
A few moments later.
음.
제가 그러면 요거를 어, 한번 해볼까?
음. 어, 모발 끝에 트리트먼트.
어, 어, 한번 해볼까요?
어, 오, 좋아요. 기니까.
이쪽에서 뽑아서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 뒤에는 좀 그래도 큰 문제가 없으니까.
음. 물에 적셔서
그래서 꾸덕꾸덕한 것 같아요. 약간 트리트먼트로 그러니까 요렇게
트리트먼트를. 오, 되게 꾸덕하다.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음?
일단은 요런, 요런 구름 같은.
오. 음. 근데 얘도 뭔가 딱 보기만 해도 눈으로 봐도 밀도감이 느껴지는 그런 쫀쫀한 제형.
네.
오, 얘도 은은하게 여기까지 지금 향이 올라와요.
아, 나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했나 봐.
음.
지금 얘 어떡할 거야, 지금.
<laughs> 머릿결 좋아지려고. <laughs>
근데 여기에 큐티클에 사실 쏙쏙쏙 들어가려면 이렇게 그 미용실에서는 이렇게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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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게 지금 제 그런 그 제 모발이 아니잖아요.
오. 모발. 어, 그쵸?
붙임머리예요.
진짜? 어, 만져.
붙임머리예요.
어머, 세상.
딱 그 꽂혀있는 그런 생모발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합니다.
음. 오. 오. 뭔가 보기만 해도 머릿결이 그냥 살랑살랑해진 게 느껴져요.
나 괜찮은 거야?
인모죠? 네, 붙임머리 때문에.
지금?
<laughs> 어머, 어머, 미역이세요?
미역인가요?
<gasps> 미역인가요? 어머, 어머.
이렇게 보시면 너무 부드러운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음, 아니 지금 머리카락의 일부분을 이렇게 했는데도 진짜 뭔가 되게, 오, 그러니까 보드라운 게, 어, 너무 느껴져요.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이거 다 했으면은 난리 났다. 솔직히. 네, 그리고 딱 끝에 트리트먼트의 그 장점이자 단점?
<gasps> 음. 음. 음?
그런 게 끝에 딱 너무 미끌미끌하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아, 네.
근데 제가 지금 씻어보니까 굉장히 그 수분감만 싹 남아있는 느낌이에요.
음, 어때요? 어, 촉촉한 느낌.
네, 촉촉한 느낌.
<gasps> 음.
그래서 딱 오일리한 느낌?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트리트먼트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트리트먼트인데 뭔가 촉촉하고 산뜻한 마무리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 머릿결이 점점 좋아지려면요.
음.
드라이 할 때요.
그쵸.
머리가 빨리 마르면 제 머릿결이 좋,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음. 아, 맞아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샴푸랑 또 이렇게 트리트먼트까지 같이 사용하시면 뭐 모발 두피뿐만이 아니라 모발 모질까지 개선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실제로 여러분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저희가 임상도 받고 특허도 받고 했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럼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 느끼셨을 때 타, 어, 어떤 땡땡 브랜드들 제품을 한번 써보셨다면 이 제품 한 번만 써보셔도 어, 좀 다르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도록 그 정도로 퀄리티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면 어, 다르다라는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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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네.
마지막으로 토닉입니다.
네.
아까 요거는 이제 뿌리는 형태죠.
음.
분사하는 형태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형태예요.
오! 저 사실 되게 향에 민감하거든요.
저도요, 저도요.
그래서 인공, 오, 오, 되게 편안한, 어.
그래서 막 재채기 나고 간지간지하고 막 약간 막 그러는데 여기는 이미 저는 다른 그 향이 막 들어가 있는 거 썼으면 저 여기 지금 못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재채 콧물 줄줄줄 흘리고.
재채기 한 오만 번 하고 막 콧물 질질질 흘리고 막 그랬을 텐데 진짜 너무 향긋한 이 향이 나요.
음. 어, 그쵸.
그래서 한번 모셔보도록 할까요?
어, 그럴까요? 우리 피디님 모셔서 실제 사용기를.
우리 피디님? 네. 네. 이걸 하고 뿌리고 나서 주무신다고 하니까 저희가 한번 지금도 많이 스팀 올라오시잖아요.
어. 음. 음.
네, 진짜 실제
힘
<laughs>
이제 네,
받으시죠? 어.
어,
저는 이걸 써보고 실제 이제 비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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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질이 덜 떨어져요. 이게
아, 어,
어.
이제
살짝 없는데요?
없어요, 없어요. 어, 없는데요?
네, 원래는 여기가
없는데요?
어.
겨울이면 아, 이렇게 막 하얘져요.
어, 어, 정말.
어, 두피가 좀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많이
맞아요,
그쵸.
그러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진짜 지저분한 게 아니에요.
그쵸?
그분들은 오히려 매일 감아요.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보다 한 두세 번 더 감아요.
더. 어.
음,
그렇다 보니까 건조해지고 그러다 보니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쵸?
어, 네, 맞아요.
더, 더 깨끗하신 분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laughs> 아, 아, 뽑으면 안 돼요.
<laughs> 뽑으면 안 돼요. 뽑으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소중해요. 예.
네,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뿌리셔서 두 번 해서 사실은
음. 이렇게 톡톡톡톡. 음.
네, 이렇게 이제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실제 이제 사용한 지는 이 주일 정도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게 또 지금 차분해졌어.
어.
확실히 이 비듬하고 열감 낮추는 데는 거의 효과가 빠르고
음. 음.
어.
느낌이 제 느낌이지만 효과가 빠르고 그리고 이제 한 달 정도는 써봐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음. 음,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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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뭐 사실 저희 임상으로
음,
음.
뭐 몇 회 사용만으로도 뭐 그런 효과를 증명을 받긴 했지만 개인차가
네.
음, 네,
있기 때문에 예, 실제로 좀 꾸준히 사용해 보시는 거를 저희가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네.
네.
음.
아, 그리고 실사용 후기 하나 더 말씀드려도 되나요?
어, 어, 네, 네, 네.
오, 너무 좋죠.
어, 이거 토닉을 이제 뿌리고 자면 잠이 잘 와요.
음. 아, 약간 아로마 테라피 같은 느낌인가?
약간 아로마 테라피 같은 느낌이 있구나.
네, 그런 느낌도 있고 시원해서. 그러니까
아,
음.
살짝 추워야 잠 잘 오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아,
시원해서 잠이 잘 와요.
맞아. 아까 그 요거 있잖아요.
맞아요. 음,
음,
톡톡도 제가 아직까지 쿨링감이 남아있어요.
음. 저도, 저도.
음,
어, 시원해.
네, 그쵸. 약간 얼얼한 느낌이라고 할까?
음.
음,
그런 느낌이 남아있어요.
음.
그래서 탈모에 굉장히 정말 최적화된 제품이다
음,
그쵸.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고 좀 있으면 여름이에요. 그럴 때 우리 어때요? 뙤약볕에 그냥 두피 다 타들어가고요.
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께서 두피 관리 더 해주셔야 되는데 그럴 때 너무 최적화된 제품이고,
그쵸. 맞아요.
음.
톡톡 같은 경우에는 여행 가거나 이럴 때 우리 또 막 동남아 해외 가실 때 가지고 다니시면서
오,
네.
열감 오를 때 수시로 즉시 즉시 이렇게 눌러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음.
또 이 큐티클 영양 공급까지 그 여름에는 굉장히 푸석푸석해지니까 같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네.
진짜 예, 진짜 예정이 없던 건데, 아, 예.
그러니까 우리 감독님이 실제 사용하시면서 너무 좋다고 계속 말씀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방송 중에 긴급으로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또 이렇게 촬영에 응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그 기분 좋음을 선사해 드리도록 어, 우리 마두카에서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마두카. 음. 네, 좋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께 또 공구를 통해서 파격적인 혜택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만큼 여러분 후기, 리뷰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네.
네, 리뷰 꼭 써주세요, 여러분들.
링.
또 구독, 좋아요 <laughs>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laughs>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그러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